안녕하세요 수위처사기사기 이희사입니다 오늘은 1월 6일 금요일 좋은 아침입니다 체버레 크루즈 1.8LTZ 플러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체버레 크루즈 1.8LTZ 플러스 2011년 시 2011년 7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94,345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 이고요자 운전석 방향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 9만4천 키로 입니다 운전석 주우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보신 바와 같이 전동 접이식 스타트 버튼 열선 시트 차체 자세 저 장치 블랙박스 채널 썬더프 들어가 있고요, 네비 후방 엔진룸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크루즈 1.8 LTZ 플러스 풀옵션 차량입니다. 가격은 360만 원 저렴하게 나왔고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00% 신명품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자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sweetjar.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담엔 영상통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달에 2 0 0 0 k 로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키로수 9 4 3 4 5 k 로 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소 문자 운전소 뒷문자 여기는 단순교환에 해당돼서요 사고 여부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무사고 차량은 맞고요 단순교환만 있고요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크루즈 1.8 LTZ+ 플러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쉐보레 크루즈 1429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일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현원앞 옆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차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일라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의차 싸기사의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